비트코인 팔십 케이 간다고 했던 유튜버들 싹 다 도망갔습니다. 비트코인 큰 폭으로 하락 오십 케이를 저점을 찍었는데요. 현재 유일하게 최고점을 넘기지 못하면 이런 식으로 하락이 크게 나온다고 말만, 저는 대한민국 최고 차티스트 무지성입니다. 자, 차트로 미래를 알 수가 있을까요? 차트는 과거 지표라고 많이들 하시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차트는 과거 지표가 아니라 현재 지표입니다. 현재 지표. 현재의 분석을 통해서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는 보조 지표고요. 얼만큼의 분석을 명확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실력을, 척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팔십 케이 무작정 간다, 대폭등한다, 쉴 새 없이 오른다, 이런 전망 유튜브 동영상 너무나도 많이 봤을 텐데, 유일하게 이번에 신고점을 넘기지 못하면 이런 식으로 빠질 가능성을 염두하라는 것을 오월달 초반에 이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지금 이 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 제가 분석했던 이 방향성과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얼마만큼 디테일한 차이를 분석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요. 얘는 도대체 어떻게 이십삼 년 최저점을 잡고 그리고 이십사 년 고점에서 하락까지 예상을 하고 이십이 년 대폭락을 예언할 수가 있었는지, 그것은 바로 어떻게 보면 정말 중요한 차트라는 것에 답이 있고요. 이제는 고리타분한 고정관념에 벗어나야 됩니다. 언제까지 에프오엠씨, 금리 등등 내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이 시장이 움직이는 대해서 내 기준을 세울 수가 없는 것에 대해서 대응하실 겁니까? 정말 중요한 지표는 따로 있고요. 그 지표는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하락이 나올 때마다 누군가는 공포고 아픔이겠지만 발전을 멈추는 순간 결국 나중에 비트가 일억 가도 여러분들은 얻어가는 게 없을 것이다. 아직 일 년 남았다. 지금 사 개월밖에 안 지났어요. 우리들의 코인은 희망을 가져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정말 공부의 중요성을 강조에 강조를 했고요. 어? 도대체 비트코인 청정부지로 상승을 하는데 왜 이 코인 유튜버는 일 년 남았다, 아직 일 년 남았다, 아직 길게 봐야 된다라고 말을 했을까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드디어 이해할 준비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말 쉴 새 없이 올라갈 것 같았던 비트코인이 이런 단기적인 하락에도 여러분들은 크게 흔들리고 동요하고 우울하고 슬퍼하고 계실 거라고 정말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을 때 반드시 희망이 있다. 어설픈 리딩 삼백만 오백만 원짜리 이상하게 가입을 해가지고 그런 거 받을 바에 제 멤버십, 제 유튜브 동영상 예전 거라도 하나라도 더 보는 게 이득입니다. 디테일한 예측뿐만 아니라 오십육 케이의 기적 같은 반등 유일하게 맞췄죠. 유일하게 오십육 케이 반등 상승하기 전에 맞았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하락하기 전에 맞았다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이 차트가, 차트가 현재 여기까지밖에 진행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올라갈 것이 이런 식으로 매물대를 형성하다가 여기 떨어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오십 케이 언저리, 오십이 케이까지 떨어진다고 한 정말 말도 안 되는 분석력. 무당이 아니면 이 정도까지 분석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바닥인가 아닌가, 시간적인 조절, 가격적인 조정까지도 예측을 했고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도 여러분들한테 멤버십 완벽하게 올려놨어요. 칠월 멤버십에 꾸준하게 여기서 생성된 매물대가 큰 하락을 가져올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 언급을 드렸고요. 단순히 팔십 케이 간다, 폭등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분석이 아니라 꾸준하게 하락이 가능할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예상대로 대폭락 이루어 상황입니다. 미국 주식이면 미국 주식, 애플, 테슬라 자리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월봉상의 자리도 어디까지 떨어질 수가 있나? 바로 오십팔 케이까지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떨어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했다라는 거고요. 실제로 반등이 일어났었죠. 그 반등 뒤에 다시 제 하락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정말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롱 구간과 숏 구간, 디테일하게 이런 구간들을 다 설명을 해드렸어요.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타점과 스킬적인 부분들 많이 말씀드렸고 다 정리를 해두었고 멤버십 글은 단 한 개도 삭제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이게 가능한 부분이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상위 이 퍼센트의 국내 주식 투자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락장인 와중에 사실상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로지 멤버십을 위한 특별 강의도 만 원에 진행을 했죠. 거기에 대한 후기가 바로 이겁니다. 정말 저는 백만 원, 천만 원 이상의 가치라고 생각되는 것을 멤버십, 오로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별도로 강의를 해드렸고, 앞으로 일어날 장세들 조금 더 디테일하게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도록 좀 안심을 시켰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함께 살펴보시죠. 아, 정말 대박 강의인 듯 하고요. 만 원에 수백만 원, 아니 어쩌면 앞으로 투자 인생이 달라질 것 같다. 삼 차도 부탁드립니다. 정말 극적으로 정말 나만 알고 싶은 그런 명강의가 있다면, 수익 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사실은 나만 알고 싶거든요. 그런 것들을 굳이 강의로 판매하고 싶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하지만 저는 유일하게 여러분들한테 단 한 번도 강의를 해본 적이 없지만 이 하락장에 정말 재능기부 명목으로 정말 만 원에 정말 그렇게 아끼는 것을 여러분들 나눠줬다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실제로 다른 분의 코인 강의를 보면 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 말도 안 되는 트레이딩 지표라던가 강의 내용이라던가 정말 쓸데없고 실제로 수익이 못 보는, 볼 수가 힘든, 검증되지 않는 그런 강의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거 저, 저 수없이 많이 들어봤거든요. 정말 쓸데 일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다 겪고 다 겪고 여러분들한테 오로지 멤버십 위해서 하락장이기 때문에 재능 기부 형식으로 진행했던 강의입니다. 정말 솔직한 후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은 어느 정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깊게 생각해 볼 문제였고, 어, 정말 핵심적인 부분을 평소 남다른 차트 해석이나 생각 갖고 하고 계신 것 같아 신기했는데 정말 핵심적인 부분을 배운 것 같아 너무 좋다. 앞으로 투자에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 대박이다. 어, 학생이지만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지 않지만 어, 살아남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방법을 알려줬다. 바로 이게 핵심이죠. 차트에 대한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고요. 정말 중요한 지표를 찾기 위해 얼마나 노력을 하셨을까 생각이 들더라. 같이 방향을 맞춰서 돈 불려야겠다. 이 연관성, 어, 비트코인 상승과의 연관성, 주식 개념을 알고 있었는데 이런 접근 방법은 생각하지 못했다. 머리를 세게 얻어맞은 기분이었다. 정말 운이 좋다. 이런 강의를 이 돈 만 원 주고 <laughs> 듣다니 정말 재능 기부였다니까요. 여러분들은 행운인 것 같아요. 행운. 이 투자에 있어서 가장 저만 알고 싶어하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푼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안 풀고 싶거든요. 그거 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이어도 나만 알고 싶, 싶단 말이에요. 그거를 힘들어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진짜 재능 기부로 드렸던 거고요. 다행히 조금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전체적인 그 view와 견해가 완벽하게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멤버십이었던 분들 중에 아, 아직 못 들으셨던 분들이 계시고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들었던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얼마에 진행했죠? 만 원에 진행했죠. 정말 저는 백만 원, 오백만 원이라고 해도 어떤 사람들한테는 정말 그, 그만큼의 가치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멤버십 아닌 구독자에게 삼만 원, 그리고 기존 멤버십한테는 만 원, 정말 그냥 이렇게 드리, 후원 받고 드렸습니다. 그래서 가격 측정을 제 문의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 제가 개인적으로 들었으면 하는 분들이 또 못 들으셔가지고 이것을 조금 변경해서 기존 멤버십 분들에게만, 특히 삼 개월 이상인 분들에게만 대신 무조건 삼 개월 이상 기존 멤버십 이 개월, 삼 개월 이상에게는 이만 원 드리고요. 정말 멤버십이 아니고 구독한 지 진짜 얼마 안 됐고 하지만 진짜 무조건 꼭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만 원. 솔직히 이것도 저는 그 백만 원, 아까 봤던 그 백만 원 뭐죠? 아까 봤던 이거, 아까 봤던 이 백만 원, 아니 이 오백만 원보다 훨씬 두 배, 다섯 배, 열 배 이상 가치를 했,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멤버십이 아닌 구독자인데 그래도 아, 한번 듣고 싶다, 타이밍 못, 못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조차도 저는 저렴하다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기존 멤버십을 위한 강의였어요, 사실. 그래서 굳이 알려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강의를 많이 팔아야 좋은 건데 사실 저는 근데 알려주고 싶지 않아요. 알려주고 싶지 않은 걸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음, 오랫동안 삼 개월 이상, 이건 진짜 기부예요, 기부. 재능 기부, 재능 기부라고 생각하고, 이 공짜로 그냥 다 푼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공짜로 다 푸는 순간 그냥 이거는 아무렇지도 않은 흔한 그런 정보가 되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고 절대로 기존 멤버십 인부 삼 개월 이상인 분들은 언제까지? 칠월 십사일까지 어, 저한테 메시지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것도 솔직히 싸다. 하지만 안 들으셔도 된다. 하지만 안 들으면 본인 손해다. 정말 강력하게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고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핵심적인 것을 말을 했고 누구나 정답을 알고 싶어 합니다. 이 시장에 누구나 정답을 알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가가지고 이게 정답이에요, 이렇게만 하세요 하면 믿을 수 있습니까? 못 믿어요. 그쵸? 하지만 제 유튜브를 보고 유일하게 팔십 케이가 아닌 이 하락을 맞추고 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거의 팔, 구십 퍼센트의 엄청난 승률을 어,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맞췄지 않습니까? 물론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어렵게 더 틀린 경우가 많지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냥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맞았다고 보시면 돼요. 제 방향성은. 알트코인 분석이 더 어렵기도 하고요. 그런 사람이 이 년 동안 유튜브를 계속 하면서 검증된 사람이 증명해 왔고 실제로 달성해 왔고, 이런 것들이 이건 정답이고 이건 반드시 알아야 된다. 금리, 씨피아이, 물가지수 등등 그런 거 중요한 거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거보다 이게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앞으로 뉴스를 보면 이것만 보게 될 거예요. 역시 이런 것을 알기 전까지는 도대체 주식시장, 코인시장, 부동산 시장 다 사기 아니야? 이거 알 수 없는 거 아니야? 하지만 알 수 있죠. 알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의 눈으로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언제 상승하고 언제 하락할 것까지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거 알면 너 혼자 다 하지 왜 하냐? 그러니까 나 혼자 다 하고 싶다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어? 알려주기 싫은 강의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이거를 천만 원 받고 하겠지만, 아, 저 무지성 마음이 넓기 때문에 오로지 멤버십 삼 개월 이상인 분들에게는 어, 처음 들으신 분들보다는 그 더 받아야 처음 들으신 분들이 불만이 없을 거기 때문에 이만 원 진행을 하고, 정말 아닌 사람 그거 아니다 하는 분은 구만 구천 원 예, 합니다. 의심하고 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안 들으시면 됩니다. 정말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은. 하지만 정말 오랫동안 좀 저를 지켜봐왔고 정말 정확한 분석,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그런 분석을 하는 것 같다. 이런 하락 같은 거, 이런 이십삼 년도에 상승을 유일하게 예언한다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십삼 년도에 피가 낭자할 때 최저점 이십삼 년 반응 충분히 가능하다. 욕을 엄청나게 먹었어요. 엄청나게. 테슬라 최저점 백 달러부터 매수했던 사람입니다. 솔직히 제 멤버십 일 년 된 분들은 꼭 들으세요. 그냥 꼭 들으세요. 그러면 마음이 좀 많이 편해질 거고 앞으로 오 년, 십 년 투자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큰 그림을 보게 될 수 있지 않을까 단언컨대 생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감사합니다.